네, 이 게임을 저는 그 플레이스테이션으로 했었죠. 이런 식의 옛날 게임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이거 한번 잡았어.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목적이 뭐지? 인질을 구출해야 되나?
여기는 그 나치 기지인 것 같고요. 지금 주인공이 탈출하는 겁니다.
아, 나치 기지를 탈출하는 거? 그런 거군요. 야, 뭐 탈출 못해서 해골도 있고 그렇네요. 오, 먹을 게 있네요.
예, HP를 채워야 됩니다. 아까 너무 많이 맞았습니다.
스트레스 81%입니다. 둠 같은 느낌이 나는데 이게 관련이 좀 있나요?
제가 알기로 같은 제작사고 이게 원조로 알고 있습니다.
아, 둠을 만들기 전에 원조로 만든 게임. 제가 둠을 되게 무서워하는 게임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렇죠. 둠은 저기 무섭죠. 그게 둠3 때부터인가 그때부터 진짜 좀 많이 게임이 음침하고 무섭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이디 소프트 게임들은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안 했는데 울펜슈타인 플스 버전은 그냥 FPS였어요. <laughs> 그냥 완전한 FPS였어요. 예, 참고로 저기 독일군들이 이렇게 나오는 게 뭐냐면은 아시겠지만 독일 애들이 그 오컬트에 좀 심취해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상한 여러 가지 실험들 같은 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마법 같은 것도 연구하고 그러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독일의 그 슈퍼 솔저 프로그램이라고 죽은 사람들 살려서 좀비화된 군대를 만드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뭐 그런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칼로 찔렀어. 오, 씨. 리얼리티 하네요. 예. 어찌됐든 탈출을 하기 위해서 이곳저곳을 막 헤매고 다니십니다. 길을 꼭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맞다. 안 맞았다. 이거 어쩌노. 총알만 쓰고 있고. 오.
더럽게 안 맞네. 예. 네, 더럽게 안 맞네. 일단은 독일군 그 복장을 보니까 예, 독일 국방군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기 숨겨진 장소가 좀 있습니다.
문이 열리고 있어요. 야, Return to Castle. 예, 먹었어. 예, 기관단총을 먹었어요. 다다다다다닥 쏘지 않을까.
이야, 따발이네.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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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야, 씨, 도대체 이 사람은, 예. 제가 했었던 그, 저기, 울펜슈타인 게임에서는 저기, 저 주인공이 OSS 정보기관 요원으로 나오죠. 그리고 저기, 그, 독일 그, 저기, SS 그 친위대 거기, 그, 있던 그, 하인리히 뮬러의 예하에 있는 부대에서 성에서 일단 오컬트 실험을 하고 있는 그거를 이제 저지하는 목적이죠. 그거 보면은 막 마법이 막 나오고 귀신들이 막 나오고 막 그렇습니다.
오, 진짜 약간 오, 좋다. 야, 문 여니까 바로. 숨어있는 놈 있나? 오, 어디서 쏘는 것 같은데? 아니네. 괜히 느낌상.
근데 진짜 그래픽 정확하게 그적이 없네요. 예. 히틀러를 두들기니까 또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금은보화가 있고, 예, 이거, 예. 금은보화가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 상황에서. 예. 총만 있으면 된다. 아, 미친 듯이 난사하고 계시는 쪼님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게임 하면은 막 토 나오지 않나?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고.
그런 거 있어요. 저 멀미를 해요, 이런 게임은. 실제로도 제가 그래서 FPS 게임을 전혀 못해요. 카스나 스페셜 포스 이런 것들을. 어린 시절에는 그거에 게임 때문인지 모르고 레인보우 식스를 했는데 항상 술 먹고 레인보우 식스를 했거든요. 제가 술이 취해서 그래서 멀미가 나는 줄 알았어. 그게 아니더라고.
그 멀미가 좀 나는 게 힘들다고 생각되시는 분은 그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그 오퍼레이션 플래시포인트, 고스트리콘 같은 게임을 하시면 거기는 이제 저는 밀폐된 지역이 아니라 그냥 광활한 그 평야에서 싸우는 거기 때문에 울렁거림이 좀 덜합니다.
그렇구나. 체력도 꽉 찼고 총알 많다면 막 쏘네요.
지금 이제 가진 자만의 여유라고 할 수 있죠. <laughs> 급하게 게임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엘리베이터, 아, 전원이구나.
한 판 통과한 거예요.
예, 첫판 통과합니다.
Secret ratio 이건 뭐예요?
그 키는 이제 적 다 죽인 거고, 이제 시크릿 아까 비밀 그런 것들이죠. 장터죠. 비밀 장터에 있는 아이템들을 40%밖에 안 먹었고, 이제 전체적으로 보물 뭐 65% 뭐 이런 거 덕후가 아니기 때문에 100, 100, 100 이런 거 안 합니다.
그러면 이 무기 그대로 넘어갑니까? 다행이네요. 난 또. 예, 이렇게 지금 부유한 상황인데 갑자기 또 가난하게 만들 줄 알고.
나치가 정말 어마어마한 그 짓을 많이 했었죠. 그 나쁜 그 저기 유대인 학살 같은 것도 많이 했지만은 진짜 이상한 삽질들도 좀 많이 했습니다. 그 나치에 대해서 나오는 이야기, 끊임없이 나오는 얘기들이 이제 오컬트 분야와 이제 비밀병기 이런 분야 쪽에 이야기가 있는데 혹시 그 알고 계시는 게 좀 있나요?
아니요, 저는 사실 나치가 오컬트 연구했다는 것도 맥님이 얘기해 주셔서 처음 알았어요.
일단은 나치 하면은 그 사람들이 흔히 많이 알고 있는 얘기 중에 이제 그 하우니브라고, 예, 그 UFO 같은 원반형 비행체, 예, 그 얘기 많이 나오죠. UFO가 사실은 나치 비밀 용기였다는 식으로 그 얘기 나오는데 실제 목격담이 좀 있습니다. 그 B-17 그 폭격기가 편대가 날아가는데 그 빛을 내는 원형의 구체가 편대를 이루면서 따라와가지고 기관총을 난사했는데 맞지도 않고 그런 목격담이 많았다고 얘기하는데, 이게 좀 웃긴 게 독일군들은 그것도 연합군의 비밀 병기인 줄 알았답니다. 그런 것들이 서로 그런 것들이 많이 목격이 되었다는 얘기죠.
그런 얘기가 요즘도 지금 많이 나와 있고 유튜브 영상에서도 실제로 노스웨스트 뭐 항공기 밖에서 촬영이 된 UFO 영상 이런 것들도 많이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오컬트인데, 그 오컬트 얘기를 하기 전에 그 UFO 관련된 얘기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그 실제로 그 민항기 그 비행사들 있지 않습니까? 아시아나나 뭐 이런 아나 이런 쪽 조종사들이 실제로 UFO 많이 목격한답니다. 목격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저기 그런 얘기를 했다 그러면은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비행을 못 시키게 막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봐도 못 봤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일본의 어떤 그 버라이어티에서 나왔었던 얘기인데 한 사람이 그 파일럿더래요. 그 이제 거의 정년이 다 돼가지고 이제 은퇴를 할 쯤 되는데 혹시 비행하다 보면은 좀 재밌는 얘기가 없나 아니면은 뭐 좀 특이한 현상 같은 거 없습니까? 라고 한번 물어봤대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 정년퇴임을 임하는 사람이 있지 왜 없겠습니까? 라는 식으로 한숨을 푹 내쉬길래 옆에 있는 부기장이 아니 무슨 말씀 하냐고 옆에서 깐죽거리니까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어이씨 됐어 나 이제 그만둘 거야 하면서 이렇게 화를 내면서 얘기를 한답니다. 근데 그 얘기가 뭐냐면은 진짜 엄청나게 UFO를 많이 본답니다.
이야, 실제로 그렇구나. 예. 제정신 유지하고 살기도 힘들겠다. 어쨌든.
네, 맥님은 전 쓰잘데없는 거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laughs>
이게 다 내 이명박인가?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오컬트 얘기를 좀 해보겠는데, 오컬트 쪽은 뭐냐면 아리안인의 그 순수 혈통과 그 저기 그 정체성이라든지 이런 걸 찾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답니다. 그래서 고대 그 사를 연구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역사학자들이 독일 출신들이 좀 많은데, 그 영화 티벳에서 그 7년인가라는 영화 한번 보신 적 있나요? 그 브래드 피트가 나오는 건데, 그 사람이 이제 달라이 원래 그 독일 친위대 장교였는데 탐험가인데 저기 티벳에 가서 달라이 라마를 만나게 되고, 달라이 라마가 이제 중국과의 어떤 마찰이라든지 이런 걸로 해가지고 도피 생활을 하게 되는 그런 과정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실제로 왜 독일 그 친위대가 티벳까지 가가지고 뭔가를 연결을 했겠습니까?
그게 오컬트적인 요소가 있는 거군. 뭔가 비밀을 알아와라.
그 영화 방탄성에서도 나오죠. 독일군 장교가 나오는 게 이거 뭐냐면 자기의 기원은, 아리안의 기원은 저기 티벳에 있는 그 어떤 예 그것 쪽이라고 얘기를 하고, 종교적으로 뭔가 연결성을 갖추기 위해서 뭔가 역사 왜곡을 하려고 갔었던 겁니다. 그 중에서 하나가 뭐냐면 이제 샹글리아, 샴발라, 예, 곤륜 뭐 이런 거를 연구를 하다 예, 다 보니까는 이제 실제로 샹그리아가 있는지 없는지 조사를 하러 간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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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이제 티벳에서 그 돌아다니고, 예, 예, 히말라야도 막 산을 정복하고 막 그랬었던 적이 있었죠. 그래서 이거 게임 언차티드라는 게임인데 그 게임이 인디아나 존스나 둠레이더 비슷한 게임인데 실제 그 샹그리아를 찾아냅니다. 근데 거기 보니까 로마군들이 쓰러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독일 나치 군대가 쓰러져 있고 이랬습니다. 그 가는 길목을 보면은 예, 그런 짓을 했었다는 거죠. 실제로 그래가지고 그 낙원이라고 불리우고 하는 곳을 실제로 찾았는지 모르겠지만 군인들이 많이 갔다고 합니다. 그 다음 또 얘기로는 저기 아시겠지만 그 인디아나 존스 보면 성배 찾으러 가기도 하고, 예, 성게 찾으러 가죠. 근데 실제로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성창까지는 찾았답니다.
오, 롱기누스?
예, 예, 그건 찾았답니다. 예. 근데 그게 실제인지 가짜인지는 모르겠지만 성궤를 찾으려고도 많이 노력을 했는데 성창까지는 찾았는데 연합군들이 와서 가져갔다는 얘기는 있답니다. 그러니까 인디아나 존스에서 나왔었던 얘기가 영구라는 아닌 게, 예, <laughs> 뭔가 그 나치 새끼들이 뭔가를 찾기는 뭐 찾고 막 그렇게 했었대요. 그 중요한 게 이제 성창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이제 성배가 있고, 그 성궤가 있고, 또 하나가 더 있는데, 예, 성의도 있죠. 근데 또 하나가 더 있는데 그건 뭔지 아십니까? 성목이라고 있습니다. 그 십자가에 받쳤을 때 그 나무 조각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것까지도 찾았다는 얘기는 있습니다, 사실.
오, 무기도 먹고 뒤통수 쏘고. 예. 어쨌든 굉장히 히틀러가 뻘짓 많이 했네요.
실제 그 좀비라든지 이런 거 만들려고도 했었다고 듣긴 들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죽은 사람 대상으로 실험도 하고 냉동인간도 만들어보고 뭐 별의별 짓을 다 했는데 그게 그 지금으로 봤을 때는 의학에 상당한 어떤 예 영향을 미친 것 중에 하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스도 만들고 별의별 실험 뭐 많이 했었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카더라 통신이라든지 이런 데서 보면은 그 좀비까지 막 만들었는데 뭐 학습 자체가 안 되는 그런 애들이라서 병기로서는 가치가 없었다는 그런 얘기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 새끼들 전쟁을 빌미로 인간이 인간한테 하면 안 될 짓들은 다 했다는 소리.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그 사실은 저기 옴진리교에서 그 사린가스 같은 경우에서도 원래 기원을 찾아보면 러시아가 아니라 저기 그쪽이지 않습니까? 독일 쪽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유, 아프다. 이번 판은 체력을 월등히 안 주네요. 저번 판하고 비교해서 못 찾고 있는 건가요, 혹시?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야, 하나는 다 먹어야죠. 오, 찾았어. 오, Gatling gun.
오, 좋아, 좋아. 저 당시 때 저런 게 있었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휴대용 발칸이라는 개념으로 봤을 때는 좀 특이하지 않을까? 물이 끓고 있어서 지금 문제가 되는 거예요.
밥이 됐다는 소리죠.
아, 예. 저 물 끓는 게 굉장히 불안합니다, 저는.
아니요, 제가 잘 보고 있습니다. 아직 끓어오르지는 않았어요. 약한 불이라서. 예, 그렇고요. 아, 이번 판 체력이 안타깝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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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뒤에 있나? 아닌가? 오,
<laughs> 자동으로 열렸다 닫혔다 해서, 아, 예. 국방군도 죽이고, 장교도 죽이고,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수류탄 같은 것도 있으면 좋았을 텐데. 왜 이런, 예, 진짜 그래픽, 아, 진짜 막 미치겠다. <laughs>
화면에 너무 집중. 먹을 거다. 낚이지 말고. 뭐야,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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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딜 가든, 예. 독일 국방군이라고 하지만은 히틀러 그림이 너무 많은 걸로 봤을 때는 친위대라도 이상할 게 없는 그런 상황이네요.
이야, 63%. 이제 한두 발을 맞아도 된다.
예, 아무튼, 예. 이번에 나왔었던 울펜슈타인 리부트된 작품에서 보니까는 타임 슬립 얘기까지 막 나와가지고 실제 독일이 미국을 점령을 해서 미국 식민지화가 돼서 주인공이 레지스탕스로 나오는 <laughs> 얘기가 있습니다. 그것도 스토리가 꽤 재밌던데 한번 해보긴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네요.
아, 이거 이후로도 계속 시리즈로 제작이 되고 있군요. 플스용 뭐 이런 걸로.
예, 울펜슈타인 1하고 2가 있고 그 다음에 리턴 투 캐슬 또 있고 또 뭐 3까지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리부트 돼가지고 다시 하고 있죠. 리부트를 몇 번 했습니다. 그거. 근데 프랜차이즈는 제대로 못 살렸는데 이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시간 관련 쪽 해가지고 나오는 거는 제법 평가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러시아란데 저기 독일군 애들이 햄버거와 코카콜라를 마시는 장면이 막 나옵니다. <laughs>
미국을 지배했으니까, 예, 이제 미국인들이 먹던 걸 먹어보자 이런 거군요. 예. 굳이 왠지 위험할 것 같아요. 바로 쏴! 이야, 많다. 오,
잘한다.
히틀러 그림 너무 많아. <laughs> 일단 보니까 썸네일이 많지는 않네요. 이미지를 전부 다 돌려서 쓰고 있고, 예. 말이 3D인데 뭐 어디가 3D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전부 다 2차원이고, 예, 폴리곤이라고 눈에 보이지도 않고 <laughs> 그렇습니다.
야, 적소굴이네요. 파란 옷 입은 애들은 내구력이 좋군요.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게임이면은 저기 휴대용 콘솔로도 만들 수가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네요. 아이고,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다. 이거 지금 이제 지도라도 보면은 좀 편할 텐데 지도도 안 나오고.
예, 이번 판은 뭐 다 찾았는데 넘어갈까요?
예, 가죠. 근데 이 게임이 왜 히트를 쳤는지는 진짜 모르겠습니다. 그냥 보는 대로 그냥 죽이고 총알 떨어지면 찾아서 탄창 주워가지고 다시 묶고.
이 게임 나왔을 때 이런 게임이 없었으니까 인기가 끌었죠.
캐틀링포는 왜 안 쓰세요?
끊어 쏘기가 안 됩니다. 무조건 두 발씩 나갑니다.
그렇구나.
예, 탄창이 뭐 여유가 있지 않으니.
알았어.
그렇군요. 어휴, 엄청 빨리 달리네. 여기도 런 버튼 있나? <laughs> 네. 그니까, 어이구, 어이구, 마지막까지 우리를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나? 예. 아이고, 잘 안 죽는구나. 군복이 좀 뽀대 나는 애들은 잘 안 죽는구나. 아이고. 예. 2층을 공략했어요. 트레저는 8%.
뭐 이거 100%를 해야 의미가 있고 그런 게임은 아니죠.
예, 아닌데 탄창은 많이 확보할수록 좋죠.
아, 탄창은 많이 먹어라. 예, 그렇게 하는군요. 예, 3층으로 갑니다. 3층. 3층 또 어떤 다른, 오, 3층은
돌려쓰기 그 끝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laughs> 윗배경 아랫배경 막 똑같고 나오는 애들도 거의 뭐 돌려쓰기 하고 있고 막 예. 더럽게 안 맞네. 아이. 예. 저 멀리서 쏴도 맞을까요? 그래요. 아, 이거 더럽게 안 맞네. 확률로 맞추는 건가? <laughs> 옆으로 알짱알짱알짱거리니까 성질이 납니다. 아주 여기는 아무것도 없었어. 여기도 예, 먹을 게 있습니다. 뼈도 막 보이고요. 야, 아이고, 어이구, 아, 열쇠를 먹었어요. 예. 예, 체력은 일단은 100%다 보니까 일단은 아껴두고, 예, 가시는 것 같습니다.
이번 판 체력이 참 많이 널브러져 있네요. 예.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함정이 있다던가 그런 건 없나?
뭔가 좀 센 적이 나오면은, 예, 데미지를 입으면은 저기 가서 보충을 하라는 의미에서 많이 주는 거 아닌가 생각도 듭니다.
근데 총알이 없어, 총알이.
아까 전편에서 이제 총알을 좀 많이 넘었으면 좋았으려나. 보통 FPS 같은 게임 보면은 적 죽여놓고 난 다음에 물건 뒤지고 막 그러는데, 예, 그래도, 예, 하나는 건졌습니다. 권총이라도 쓸까? <laughs>
권총은 탄 제한이 없는 건가요? 어떤 건가요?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권총 탄수 제한.
탄은 Gatling하고 권총하고 이것까지 다 똑같이 공용했습니다. 권총은 연발이 안 됩니다.
아, 그러면 이걸로 써야 되겠군요. 이게 좋습니다. 탄을 일단은 어떤 보급 체제가 되면 권총탄, 개틀링탄 다 돌려서 쓸 수 있는지, 예, 재미가 있네요. 아유, 예, 문이 또 있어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야, 명사수다. 야, 문 열어. 일단 적은 안 보입니다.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잡았다.
요체는 지금 탄약고를 찾아야 된다는 건데 탄약고가 어이구 맞았다.
59%. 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일단 먹고 봐야 되나? 문을 따서 다시 또 먹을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적만 있고 먹을 건 없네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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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저 문 열 때는 일단 한 방 쏘고 들어가야 되는 게 낫지 않겠나. 지금 28% 굉장히 지금 위험한 상황. 예, 탄은 이제 30발밖에 남지 않은. 아, 지금 간의 기불 당한다, 씨. 밥을 먹어도. 저 우물에는 사다코가 나오는 게 아닐까. <laughs>
오컬트니까 사다코가 가까이 가면 아, 오
저 총동기사가 살아서 움직인다면은 되게 무서울 것 같아요. 총 쏴도 잘 안 죽을 것 같고. 어이구, 똥개, 똥개. 똥개를 제압을 하고. 어이구, 잘 맞았다. 똥뜨뜨똥. 뭔가 있는가?
저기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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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맞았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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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3% 위험하다, 이제. 예, 이게 스쳐도 사망이라는. 길은 알고, 죽은 시체를 보면 대충 알 수 있군요.
예, 개밥을 먹었습니다. 개밥은 11% 미만일 때 먹으면 탄창 옆에 있는데 안 먹었네. 어디였더라? 아까 초반에 들어온 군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 피가 많았는데.
예, 이건 지금 제가 봤었을 때는, 아이고, 다시 되돌아가려면 한참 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그것도 그렇지만은, 예, 어디가 어딘지 난 모를 것 같다, 진짜. 이쯤 되면. 예. 아니면 벽면 색깔을 좀 표시를 해두는지, 씨. 바닥에 화살표라도. 예, 여기네요. 여기 돌아다니면서 다 주워 먹으면은 될 것 같아요. 예, 먹고, 또 먹고. 어이구. 야, 이거 100% 채워서 갈 수도 있겠다, 이제. 또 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반대쪽 문도 확인을 해서, 예, 아낌없이, 예, 포식을 하고 계시는 손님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 있다. 어이구, 이 정도면 훌륭하죠.
훌륭하네요. 아까 안 먹고 남겨놓은 보람이 있네요. 97%. 자, 가자.
자, 머나먼 여정. 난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겠지만 손님 알아서 잘 가시겠죠. 몰라요. 고개를 설레설레 흔드시네.
이거 게임 되는지 첫 판, 두 판까지만 해봤어요. 세 판은 저도 모릅니다.
길을 헤매겠네요. 어지럽다 이제 계속 보니까. 개들이 죽어 있던 자리. 그리고 어이구, 어우, 탄도 이제 슬슬 많이 부족하네요. 총동기사가 있는 지점이면 거의 다 올 것 같은데. 저기다. 탄창을 먹고.
어,
클리어 되겠네요.
예.
열쇠도 있는데 왜
다른 곳으로 가야 되나?
제일 처음 시작이십니다.
아, 잘못 왔네.
야, 한 바퀴 빙빙 돌아가지고, 씨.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빨리 청룡기사를 찾아야 돼요. 어디냐, 어디냐. 저기 있네. 어휴, 이거 깜짝 놀라. 어머, 씨발, 깜짝이야. 야, 아직 피 많아요. 지금 탄이 없어서. 뭐 탄 없으면 칼로 찔러서 죽이면 되지 뭐. 예. 예. 야, 얘는 진짜 장군 달아줘야 된다. 이 정도 싸우면은.
잭 바워 씨하고 거의 비슷하네요. 24시간 동안 몇 명을 죽인지 내가 보여줄게.
잭바워. 예. 24시 제가 안 봐서 그런데 재밌나요?
재밌어요. 예. 저는 안 보신 분들 있으면 추천하고 싶어요. 적어도 한
네. 잭 바우어를 영접할 수 있도록 저도 어디 좀 찾아봐야겠네요. 아, 확실히 그 저기 믿을 만한 게 없다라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이번에 뭐 얘기 들어보니까 맥가이버도 리부트해서 다시 한다는데 꽤 기대되고 있어요.
한다고 했죠. 아, 뭔가 길은 맞게 온 것 같은데 나가는 출구를 못 찾으니. 오, 이거
위험하네요. 이제 먹을 데도 없는 거. 이거 잠시만. 구급약. 됐어. 이 정도만 해도 많이 진행했기 때문에 됐을 것 같아요. 어이, 똥똥똥똥. 똥똥똥똥똥똥똥똥똥. 이게 이 사람 보물이 목적인지 나치를 죽이는 게 목적인지. 여긴 또 어디냐? 찾았다. 예. 보스 좀 나오는 건가 이쯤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 이쪽인가? 아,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아까 그 길 아닌가? 응. 응. 그렇지. 자, 여기까지 할까?
생각보다 어렵네요.
길고, 멀고 멀고 길고 긴 그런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방송 일단 좀 중지를 하죠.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마무리 멘트 해주시죠.
아, 예. 저희 죠앤맥은 계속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날씨가 춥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주변 분들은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 구독해 달라고 하세요. 추천 바랍니다. 추천!